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형상과 축복을 회복한 나입니다. 이번 주 서론에서요, 네이처라고 하셨죠. 네이처는 근본을 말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1장 27절 구원의 길을 할 때에도요, 원래 상태다라고 하죠. 그 원래 상태, 곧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원래의 모습, 그대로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 창세기 1장 28절에 뭐라고 하시나요? 생육하고 번성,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복을 이 원래 상태 안에 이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세팅이 무너지니까요, 이 모든 복까지도 같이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왜일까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창세기 3장에 에덴 동산의 사건, 창세기 6장에 네피림 사건, 노아 홍수의 사건이 있었죠. 또 창세기 11장에 바벨탑을 짓는 사건이, 이 세 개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이 에덴 동산의 사건이 사실 무엇입니까? 네가 하나님이 되면 된다. 내가 하나님이 되면 된다. 이 노아 홍수, 이 네피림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신이니 내 눈에 보기 좋은 것, 내 눈에 아름답고 내 눈에 이쁜 것, 내 눈에 마음에 드는 것.
이 바벨탑은 또 무엇이었습니까? 이제는 내가 그 신의 자리에 올라가면 된다. 내가 이 내가 내가 내가를 각자 가지고 있는 내가들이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높아지자가 이 바벨탑이었습니다. 이 3장, 6장, 11장에 이것들이 우리 앞에 문제로, 사건으로, 상황으로, 환경으로, 갈등의 모습으로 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하나님을 잃은 이 공허함을 채워보고자, 달래보고자 하나님 대체품으로 찾은 것들입니다. 그것이 내가 하나님 대신 신이 되고 나를 믿고 살고 또 내가 잘 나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잘나야 하거든요. 그래서 우상이 된 것이 이전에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돌에 절하고 금신상에 절하고 나무에 절했는데 이제는 내 마음 안에 우상, 외모로 또 성공으로 돈으로 이성으로 뭔가 저 여자 만나서 살면 저 남자 만나서 살면 좀 사회적으로 급도 올라갈 것 같고 이게 드라마에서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좋은 옷과 좋은 음식, 우리가 좋은 걸 하는 게 그럼 나쁜 것이냐, 그런 말이 아니라요. 우리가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나님보다 우선시 되어지고 있는 것이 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이것들이 다 뭐냐? 그 외모, 그 돈, 성공, 이성, 그것들이, 그 우상들이 결국에 다 내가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게 우상숭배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 세 가지가 전부 나인 것입니다. 이게 어디까지 와 있었습니까? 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얘기는 2000년도 더 이전의 얘기입니다. 그러나 오늘까지, 오늘 나에게 이것이 와 있고 끊임없이 이 세 사건이 반복되고 있는 이 문제가 계속되어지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라는 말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교제하는 영적인 존재였습니다. 영적인 존재로서 뭐 하는 자들이냐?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과 끊김이 없이 교감하고 묻고 질문하고 듣고 이런 존재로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단절, 완전히 끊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나의 상태다, 우리의 상태다라고 인정될 때 이게 단순히 저 하나님 모르는 교회 안 다니는 불신자들의 상태다가 아니라요. 왜 하나님 자녀가 여전히 힘들고 고통을 당할까? 왜 오늘 내 눈앞에 있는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까? 도대체 언제 해결되는 걸까? 나는 언제쯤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up and down, 이 굴곡이 항상 있잖아요.
언제쯤 이것을 끝내고 신앙생활다운 신앙생활을 해볼 수 있을까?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up down을 겪고 있는 분들만큼 사실 힘든 분이 없을 거거든요. 내가 지금은 은혜를 받는데 이게 좀 지속이 되면 좋겠는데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영적인 상태를 나름대로도 끌어올려 보려고도 합니다. 안 듣던 핵심도 들어보고요. 매일매일 기도수첩도 착실하게 해보고요. 그러나 내 안의 힘은 뭔가 모르게 자꾸 빠져갑니다. 이게 내가 힘내보려고 으쌰으쌰 하는 거랑 은혜 받은 거랑은 은혜를 받아본 사람이기 때문에 또 다르거든요. 또 이런 분들이 내가 언젠가 또 다운되겠지 하며 걱정도 하게 됩니다. 지금은 뭔가 감사함으로 막 이 일도 하고 싶고 저 헌신도 하고 싶고 한데 언젠가 내가 또 이거 하다가 자빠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서도 또 주저하게 됩니다. 언제 또 누가 한마디 하면 내가 거기에 또 낙심되지 않을까? 겁먹게 되고. 근데 대부분 이제 교회에 오래 다니셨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우리 렘넌트로 다락방 안에 어려서부터 복음을 듣고 자란 아이들이 이 부분이 가장 안 되고 어렵습니다. 끝내고 싶은데, 나도 이 up down을 끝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어른들이 흔히 순리다라고 하시죠. 그냥 단순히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세상 이치에 맞게 산다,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지 라고들 얘기하는데 하나님 자녀에게 있어서 순리란 이것입니다. 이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 그럼 그 반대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완전 단절된 이 3, 6, 11의 상태가 전부 영리입니다. 하나님과 반대되어서 살고 있는데 저주와 재앙과 고통이 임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추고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영리 속에 아무리 몸부림을 치고 있어봤자 하나님과 여전히 반대된, 여전히 거꾸로 뒤집혀버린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왜 자꾸 힘이 드냐? 왜 문제가 오냐? 순리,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것을 우리에게 회복시키셨는데 이 부분을 잘 모릅니다. 이것을, 이 3, 6, 11을 우리가 무너뜨려야 하는, 우리 믿음을 방해하는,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방해하는 벽이라고, 또 장벽이 있다고, 이것이 깨야 하는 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3, 6, 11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나에게 자꾸 이 외모, 성공, 돈 여기에 관심이 가고 여기에 빠지고 영향받고 있는 나, 하나님이 지금 이 속에 있는 절대 불가능한 나를 완전히 무너뜨리라고, 뛰어넘으라고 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또 뭐라고 표현도 하셨냐면요, 감람산 통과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감람산에 모인 제자들이 뭐 붙잡고 기도했겠습니까? 바로 앞절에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스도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고 그리스도의 일을 다 이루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언약 잡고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집중을 한 것입니다. 여기서 뭐 했냐? 이 벽, 이 장벽, 이 틀들을 완전히 다 무너뜨린 것입니다. 40일 동안. 이 문제가 올 수밖에 없었던 이 문제가 나는 해결되고 없어져 버리고 사라지는 것이 나는 해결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문제가 올 수밖에 없었던 사단이 장악하고 있는 나, 흑암 문에 찌들어서 거기에 잡혀있는 줄도 모르고 있는 나, 가만히 돌아보니까 나랑 똑같이 이 속에 갇혀있는 우리 집에 살고 있는 내 남편, 또 자식, 우리 엄마, 우리 아빠, 껐듯하면 나한테 와서 염장 지르고 가는 우리 부장님, 다 여기 있었구나. 이것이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기에는 술로, 도박으로, 또 우울로, 문화로, 돈으로, 가족 문제로 다양한 모습으로 내 눈앞에 와 있지만 저들의 문제도 나의 문제도 올 수밖에 없었던 이 근본을 그리스도께서 끝내신 거구나. 이 나를 뛰어넘는 감람산 통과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베드로후서 1장 4절입니다. 유치부 Remnant 사역을 하다 보면요, Remnant들이 정말 사소하고 작은 부분에 있어서 기분이 상해버리고 감정이 너무 본능적으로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어리다 보니까 예를 들면 아직 한글을 떼지 못한 애기들이라 그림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림 그리다가 뭐가 하나만 조금 삐끗하면은 뒤로 돌립니다. 그래서 또 다음 장에 또 칠하다가 뭐 끄트머리에 또 삐져나오면 또 다음 장으로 돌립니다.
또 다음 장, 다음 장. 이제 더 이상 넘길 종이가 없는 경우에, 예를 들면 다락방 가서 이제 제가 A4 용지만 들고 가거든요. 그러면은 두 번밖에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 그리다가 좀 삐끗하게 되면 다락방 분위기가 다 망쳐져 버립니다. 기분이 확 나빠져요. 근데 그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에게는 너무 큰 거일 수 있거든요. 그걸 알아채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사역을 하다 보면 그것이 별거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 감정이 상하고 확 영향받은 순간에 어? 이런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뒤로 돌리면 또 새로운 종이가 나와. 이렇게 다시 그리면 되지. 그 순간에 그 분위기, 그 감정에 이 렘넌트가 확 빠져들지 못하게 빨리 끊어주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오늘 입고 올 셔츠를 다리다가 <laughs> 화상을 입었거든요. 다림질을 하다가 이게 딱 이렇게 되고 나서 저의 원래 상태는 여기에 확 영향받는 상태예요. 아, 왜 하필? 왜 오늘? 굳이? 이런 게 팍 튀어나오고 이미 생각으로서 속기 마련인데 되게 재밌어지더라고요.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제가 화상이라는 걸 <laughs> 당해본 적이 없는데 참 재밌어지더라고요. 어른들도요, 문제 인식을 잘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우울하지? 우리 가정 때문이야. 우리 엄마 아빠 때문이야. 아니요. 저와 여러분에게 뭔가가 자꾸 걸리고 있다면, 뭔가 자꾸 안 되어지고 힘들고 있다면 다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이 내가 어떤 자냐, 우리가 어떤 자냐. 이번 주 강단에서도 말씀하셨죠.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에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우리 모두를 놓아주려 하심이라. 이분이요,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오직 자신의 피로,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이루셨습니다. 자꾸만 다시 여기에 걸리고 여기에 무너지고 낙심하게 만드는 그 모든 흑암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나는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니 눈을 떠라. 어떤 눈을 뜨라고 하십니까? 영적인 눈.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것에서부터 모든 것이 연결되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근본부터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배를 지금 요즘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내가 진짜 그리스도를 뭐로 알고 있는지, 하느님이 지금 이 문제, 또 병이 있다면 이 병을 통해서 이 시간표를 왜 주셨겠나. 이것은요, 그냥 한번 질문해 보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자녀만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그냥 일어나는 일이 결코 없습니다. 나에게 일어난 문제, 사건, 위기는 내 안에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신 그리스도를 회복하라고 허락하신 문제입니다. 그리스도를 나에게 이 시간표를 통해서 더 깊이 깨닫게 하시려고 이 한 가지 목적 아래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일이기 때문에 이것만 깨달아 버리면 결코 나에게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가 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말을 잘 안 들어서요? 또는 그저 요셉 같은 인물이 계속해서 나와주지 않아서요? 아닙니다. 언약을 자꾸 놓치니까, 그 메시아 언약으로 24되지 못하니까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당연한 결과죠. 또 포로되었을 때도 똑같습니다. 포로가 될 수밖에 없게 너희들이 언약을 놓치지 않았냐. 그래서 또 주신 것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리스도. 또 로마에 속국되었을 때에도 예수님이 그것 봐라, 니네 국력이 약해서 또 속국된 거야, 또 망한 거야, 이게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인 너희는 나를 뭐로 알고 있냐, 지금 너네 이 언약을 뭐로 알고 있냐, 지금 왜 속국이 됐겠냐, 이거 놓쳤지 않냐. 그때 제대로 알고 있었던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면 반대로 사단이 하는 일은 뭐겠습니까? 이 그리스도만 놓치면 완전 성공인 것입니다. 이 언약만 놓치면요. 이것만 놓친 줄 알았는데요. 사실은 이것이 전부를 놓친 것이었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건드릴 수 없다는 걸 본인이 더 잘 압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이것만 놓친 채, 사실은 전부를 놓친 채 내가 누구인지를 다 잃어버리고 종이 아닌데 종인 것처럼, 재창조된 인생인데 멸망의 인생인 것처럼, 죽일 수 없다면 망쳐놓기라도 하겠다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눈을 떠라. 너희의 적이 누구인지 정확히 봐. 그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돌아다니지 않냐. 너희에게 지금 내가 권세를 다 줬는데 뭐 하고 있냐. 또 요한복음 10장 10절에도요. 이 사단이 하는 짓이 뭐냐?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무엇을 끊임없이 빼앗아갑니까? 복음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무르지 못하게 끊임없이 도둑질해 갑니다. 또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혼미하게 합니다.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믿지 못하게, 내 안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왜요? 빛이 비추면 다 살아나거든요. 빛이 자꾸자꾸 24 비춰지면요, 자꾸자꾸 치유받고 다른 사람한테 가서 또 그 빛을 전하고 그 사람도 또 살아나고, 그러면 세계복음화 되잖아요. 사단은 아주 생을 걸고, 생이 끝나는 자는 아니지만 <laughs> 생을 걸고 막는 겁니다. 이 눈이 없는 자가 맹인이다. 더 이상 이 맹인처럼 굴지 말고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이제는 굳게 하라. 이게 너희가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할 비밀이야. Up and down을 끝내는 이제는 은혜의 시간만이 내 삶에 계속되는. 베드로후서 1장 19절. 저와 여러분에게 더 확실한 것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이 모든 것을 뛰어넘고 이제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보좌에 속했습니다. 또 이걸 가지고 모든 민족, 만민, 땅끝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정확히는 그러면 이것 또한 내가 가는 것이 아니죠. 성령께서 하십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는 무엇으로 누립니까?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더 이상 염려가 아니라요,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것입니다. 또 증인 되리라, 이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 세계복음화, 이 증인이 되게 하겠다. 이 138을 393으로 누려라. 그래서 그리스도로 결론 낼 이 40일 집중, 이 이후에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알게 된 이들이요, 다시 10일에 집중을 할 때에, 다시 말하면요, 이제 사람을 만나도 교회를 가도 직장에서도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지게 됩니다. 모든 사건이 문제가 나에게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 이번에는 또 뭘 깨닫게 하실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 우리 집에, 나에게, 또 나의 현장에 어떻게 역사하실까? 이런 상태가 된 사람들이 감람산에서 내려와서 다시 이 1장 8절에 성령이 임하면 땅끝까지 증인될 거야. 이 약속을 붙잡고 10일의 집중 속에 들어갔을 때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사도행전 2장 1절에 그 성령이 임했고, 이 성령이 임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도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13장, 16장, 19장, 로마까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할 것이 무엇이냐? 오늘 내가 할 것이 무엇이냐? 25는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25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내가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25의 능력과 역사가 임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곧 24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영역은요, 24, 여기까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24 하나님과 통할 수 없는 반대된 상태의 나를 그리스도로 다 끝내고 이 벽을 다 무너뜨리고 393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보좌로부터 24 끊기지 않게 공급받아라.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25의 응답을 내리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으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이 이 응답을 받아가는 24 속에 있는 오늘 그리고 매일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세기 3장, 6장, 11장 저주와 재앙, 고통이 임할 수밖에 없던 상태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가리우고 있는 막는 벽, 장벽을 무너뜨리고 모든 틀을 깨게 하시고 보좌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24 속에 25의 능력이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25의 응답이 임할 수밖에 없는 모든 개인들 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불가능의 나에게 보좌라는 절대 가능으로 24 도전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